오늘 저는 여기 지금 좀 메트로 마닐라에서는 굉장히 좀 먼 동네까지 왔는데, 여기 지금 말라본이라는 도시고 여기는 팡울로라는 바랑가이입니다. 여기 제가 작년에도 왔었는데 그때 이제 이 아파트들을 그때 딱 새로 지었었거든요. 지금은 다들 입주해서 어, 좀 그때보다 좀 분위기가, 사람 사는 분위기가 나네요. 어, 제가 오늘 가려는 곳은 말씀드렸듯이 작년에도 여기 왔었는데, 어, 이 지역에 몇십 년 동안 그 뭐라 해야 되지? 침수가 돼갖고 물이 빠지지 않고 이제, 어, 배 타고 생활하는 그런 동네가 있어요. 작년에 왔었는데 그때 뭐 선거철이기도 하고 뭐 또 이제 팬데믹도 있고 해갖고 두 달 뒤에 다시 오라 그랬었는데 그 두 달이 아니고 일 년 이 개월 지나서 오늘에서야 오게 됐습니다. 사실 저번에 처음에 왔을 때는 여기 말라본이라는 지역이 메트로 마닐라에서 가장 좀 가난한 도시 중에 하나고 뭐 치안도 좋지 않고 좀 열악한 도시거든요. 뭐 오히려 이제 굉장히 아름답다, 어, 우기철에는 더 아름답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아주 우기는 아니지만 요새 좀 비가 많이 오고 있으니까 딱 괜찮을 것 같네요. 여기는 마카티입니다. 제가 왜 여기 있냐면은 결론은 못 찍었습니다. 아까 제가 거기에 작년에 한 삼월인가 가갖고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, 아무튼 그 동네 이제 오피서가 있잖아요. 그 뭐라 해야 되나, 어, 통장 이런 것처럼 그 동네에서 이제 약간 대장급 되는 분이 계신데, 그분한테 제가 저번에 약속을 받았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, 어, 촬영을 못 하는데, 어, 그 대신 동네를 이제 배 타고 둘러볼 수 있게 해줄 거고, 이제 선거 끝나고 오월달 이후에 오면은 이제 촬영도 가능하다, 이렇게 막 그때 사인도 하고 뭐 종이에다가 이제, 어, 그게 적어 놨었는데, 와, 오니까 그 오피서 분이 바뀌었어요. 새로운 분으로 바뀌셨습니다. 그래서 그때 그분이 안 계십니다. 그래갖고 뭐 다시 또 얘기를 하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제 그 유튜브 찍는 사람들이, 어, 많이 왔었는데, 그 사람들이 이제 찍기 전에는 자기들이 이제 뭐 후원을, 어, 모아서 그걸로 이제 동네를 좀 도와주겠다, 이런 약속들을 하고 가는데 한 번도 약속을 지킨 적이 없다. 그러면서, 어, 뭐 약간 좀, 그러니까 저한테 좀 돈을 요구하듯이 계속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뭐 돈을 가져오진 않았고 그분이 얼마를 원하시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, 드리지 않았죠. 그리고 사실 제가 저번에 그 오피서분한테 좀 드렸어요. 저번에도 막 그런 얘기 하셔갖고 어, 이거 좀 주긴 줘야 된다 막 이래갖고 좀 드렸었는데 요번에도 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무튼 뭐 요번에는 그냥 접었습니다. 어, 물론 그 유튜브 찍는 분들이 거기 가서 뭐 그랬을 수도 있죠. 사실 뭐 그렇게 후원을 모으는 분들이 진짜로 뭐 제대로 그거를 쓸지 사실 그런 건 좀 항상 의문입니다. 아무튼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. 그때도 거기까지 갔다가 결국에는 뭐 안 됐었는데, 근데 지금 거기 보니까 삼십구 년째 지금 스트라이크 그 데모 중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 그 마을이 침수가 된 게 삼십구 년이 됐나 봅니다. 삼십구 년 전에 침수가 돼서 그 마을이 아직도 물에 잠겨 있는 거죠. 마을 전체가. 말아 먹은 김에 오랜만에 좀 국밥을 먹자. 저기 뭐야, 제가 평소에 저기 <clears throat> 한식당에 갈 일이 잘 없는데 거의 뭐 먹어도 뭐 배달만 시켜서 먹고 하는데, 오늘 오랜만에 제가 한국 식당에 가서 제대로 한번 국밥 한번 먹자, 이런 생각으로 지금 여기 마카티로 왔습니다. 아무튼 뭐 영상 오늘 못 찍었지만은 제가 시간만 많았으면은 저번에는 영상 못 찍었어도 그래도 어, 배 타고 거기 막 돌아다니고 동네 꼬마들이랑 많이 친해져 갖고 재밌었거든요. 시간만 많았으면은 오늘도 그래도 좀 재미가 있었을 것 같은데, 이 동네도 높은 건물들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이런 가게들 보면 좀 정겹죠. 필리핀 처음 왔을 때도 막 요렇게 가게들이 있었는데 아직 한식당들 중에서 뭐 요런 가게들이 남아 있어서 이게 좀 약간 정겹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.